여섯 시 삼십 분 회사에서 스트레스로 위장장애와 수면장애를 겪고 살이 삼 킬로그램나 빠져서 생퇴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보고서는 퇴사 후 요양행궁 시즌 사 외전 캄보디아 여행편입니다.
시즌
심지어 제가 코로나 격리 해제 후 출국이라 설사가 안 멈춰서 아 아침은 안 먹으려고 했는데 타코벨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시켜봤거든요.
요?
오, 혹시 너도 스트레스 받았니? 타코가 원래 이렇게 스키니한 음식이었나?
일단
타코 하나 부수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짜요. 어, 못 먹겠어요. 아침 먹고 약이랑 목이 너무 건조해서 목캔디 하나. 내가 하늘을 날고 있어.
한국 거예요.
한국 시간으로 세 시쯤일 거예요. 점심 기내식 불고기 덮밥입니다.
자,
제가 기내식 처음 먹는데 어 맛이 없더라고요.
참
참고로 퇴사 영상은 비행기 안에서 편집했어요.
팽,
비행기 너무 건조해. 다섯 시간의 비행 끝에 캄보디아.
야,
저녁으로는 호텔 생선 요리를 먹었습니다. 어 그냥 향신료가 많이 들어간 간장조림 같아요.
또 음,
논알콜 칵테일 한 잔. 음, 생각보다 입맛에 맞는걸요? 디저트까지.
코, 핫,
코코넛 아이스크림인데 하트 부셔 부셔. 사랑을 깨부수고 식사 마무리. 일어나서 바로 목캔디 먹고 오랜만에 아침 수영을 좀 했습니다. 아침 조식으로 제가 이것저것 챙겨왔는데 진짜 한 입 먹고 화장실 가고 한 입 먹고 또 설사. 결국 다 남기고 이제 일정 시작. 어? 사랑으로 부영아파트 침투력 미쳤다. 오늘은 리조트 갈 거예요. 이대로 고속도로를 타고 세 시간을 달려야 돼요. 선착장에 도착하면 이제 배를 타고 섬으로 들어갑니다.
와,
와, 바다다. 아니 근데 바람 무슨 일이야? 드디어 리조트 도착. 막상 오니까 개신나더라고요. 리조트 여기저기를 빨빨거리며 돌아다녔더니 너무 배고파요.
점심으로
점심으로 까르보나라랑 마르게타 피자 한 조각 먹었는데 전반적으로 조금 짜서 달달한 초코 스무디 먹고 마지막에 먹은 이 오징어 튀김이 진짜 되줘요.
네,
아이스크림 후식까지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저녁 전 선셋 칵테일. 노을멍 때리면서 무알콜 미도리 샤워 한 잔 쫌쫌따리. 여덟 시 저녁. 와씨 망고라씨 개존맛. 아 그리고 식전빵이 나왔는데 저거 먹으면 밥 못 먹을 것 같아서 저는 패스. 아, 이 참치 샐러드 진짜 내 취향 아니다. 한 입 먹고 그냥 치웠고 사실은 이게 진짜 메인 디시 치킨 그릴구이. 어 근데 밥이 엄청 고봉밥이다. 아 배불러. 아침 조식입니다. 과일을 제일 기대했는데 다 그냥 그랬거든요.
다른 건 요?
용과가 세상 달다. <laughs> 용과 다 털어. 얼그레이 한 잔 곁들여서 식사 마무리하고 본격 현대의학과 코로나 후유증의 싸움. 하지만 결국 의사를 불렀습니다. 캄보디아 약 먹고 카약 타면서 신선놀음 즐기다가 열한 시 피크닉. 코코넛도 처음 먹어봤는데 에, 뭐 먹을만한 걸레밥 갈증 해소는 식빵입니다.
갈
대충 먹고 오렌지 하나 챙기기. 객실에서 쉬다가 점심시간이 되었는데 나가기 싫은 거예요. 라인으로 연락해서 룸서비스를 시켰습니다. 메뉴는 게 요리랑 팟타이. 그리고 여기 망고라씨가 진짜 리얼 망고. 게는 향신료가 강한 아시아 요리 맛인데 존맛. 게 한 마리 냥그 약도 잊지 않기.
약,
오후 네 시 망고라씨 한 잔 더. 그리고 하이티를 즐깁니다. 다 먹고 아홉 시 늦은 저녁 또 또 룸서비스를 시켰습니다.
무알, 우리,
무알콜 피나콜라타도 한 잔. 우리가 무슨 민족이죠? 간장 게장의 민족이죠. 살 분리하는 건 일도 아니죠.
오,
오늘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냐고요? 에 맞아요. 체해서 새벽에 나토했어요.
어제 탐욕의 대참사 급체 엔딩. 혼자 조식 먹으러 간 친구한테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용과 하나만 먹고 싶다고 했더니 이렇게 포장해서 배달해줬습니다. 아, 이런 천사. 진짜 동남아 연과 달다.
이제
무슨 맛으로 한국 용과 먹지? 제가 말했죠. 방귀에서 망고 냄새 날 때까지 망고 먹고 온다고. 점심쯤 속이 괜찮아지자마자 바로 망고 라씨 조지고 소신 발언 하나 하겠습니다. 비록 한국에서 따뜻한 음식물 쓰레기라고 놀림받지만 전 똠양꿍이 너무 좋아요. 친구 폭립도 뺏어서 냥긋. 너덜너덜하게 뼈만 남기고.
아, 저거 왕그릇이라고 또 인정 안 해줄 거죠?
요가 유튜브 보고 따라하면서 힐링하기. 저녁엔 탄산이 확 땡겨서 콜라 하나랑 캄보디아식 오징어 볶음 그리고 타코가 있길래 시켜봤습니다.
와, 그래.
이게 타코지.
어머, 너무 맛있어.
미쳤다. 크기 봐. 이 위에 하얀 게 치즈인데 안에 든 과카몰리 개맛돌이.
이게 치트키.
타코 일 점 오 개에서 지지쳤지만 아, 망고는 또 못 참지.
여러분, 동남아 망고 진짜 미친놈이에요.
식감이 곤약 젤리. 오늘은 소화 엔딩. 그리고 오늘 브이로그 일 편 올라갔어요. 오늘은 리조트 마지막 날입니다. 친구랑 웰컴 사과 하나 깎아먹고 체크아웃 준비 끝! 캐리어도 배로 미리 이동시켰는데 태풍 때문에 정부에서 출항금지령을 내렸어요. 아침에 마사지 받느라 밥도 굶었거든요. 한 시 배가 언제 뜰지 모르지만 전 그냥 밥을 먹어야겠어요. 첫날 먹었던 이 오징어 튀김을 엣, 이 섬을 나가면 못 먹는다는 생각에 둘이서 완그릇.
폭풍흡입.
약도 챙겨 먹고 오늘 결국 배가 못 뜬대요. 어쩔 수 없다. 사장님, 여기 똠양꿍이요. 아, 똠양꿍 맛집이네 진짜. 제 입맛에는 고수맛이 약해서 추가했어요. 친구도 이 폭립이 맛있어 또 시킴. 하나 남긋하고. 아, 배부르다. 날씨가 안 좋으니까 여덟 시 룸으로 배달시킨 저녁. 룸에 식탁도 제대로 없는데 어떻게 해서든 밖을 나가지 않는 이 지독한 내향인들. 클럽 샌드위치와 나초, 콜라 한 잔. 와우, 엄청난 고함량 샌드위치. 반 이상은 못 먹겠다. 과일 플레이트 한 접시. 이건 친구의 초코바나나 케이크. 먹고 누워있는데 태풍 때문에 정전 났어요. 다시 들어오긴 했는데 내일은 이 섬을 나갈 수 있을까요? 어제 태풍으로 출항금지령이 떨어져서 섬에 감금당했는데요. 오늘은 나갈 수 있겠... 없겠는데? 아니, 뭔 놈의 비가. 조금 그쳐서 아침 먹으러 왔어요. 홍차 한 잔에 설탕 조금, 우유 한 컵 부으면 밀크티 완성. 배불러도 용과는 끝까지 다 먹고 정부에서 구조용 배를 보내줬대요. 근데 한 시간이 지나도록 안 와서 결국 카페 들어왔습니다. 레모네이드 한 잔.
아, 배가 빨리 와. 아, 아, 뭐 어떻게든 타긴 탔어요.
영화 속 남이 된 것 같아요. 배멀미는 안 하지만 일단 봉투도 받았습니다.
돼지는 줄. 저, 저 원래 배멀미 안 하는데
이제 해요. 배멀미라는 거는 아, 근데 또 쉬면 괜찮아져요.
끔찍한 거구나. 미쳤다. 편의점에 진매 팔아?
군침이 싹 도네.
아, 살 것 같아.
무사히 공항 근처 숙소 현지 뿜뿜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콜라 한 잔. 이름은 모르겠고 제일 유명한 거 하나 달라고 했거든요.
어, 먹을만 했어요.
이거 프놈에서 와서 먹는 망고.
살짝 맡아봐도 돼? 약간 음식물 쓰레기 섞인 과일 냄새나.
어? 아니 무슨 과일에서 그런 헐, 진짜네.
아, 망고는 한 접시 더 먹어야지. 오늘은 캄보디아 마지막 폭식의 날입니다. 일단 여덟 시 아침 조식부터 야무지게 조지고 해물 누들 추가로 주문. 친구한테 맛 좀 보라고 조금 덜어주고 어 조금 비리다. 여기는 소 해물 이런 것보다는 돼지 육수가 제일 맛있는 듯? 캄보디아가 지금 망고스틴 철이 아니래요. 어쩐지 그냥 그렇더라. 저 이제 장이 건강해졌어요. 어? 사랑으로 부영아파트다. 마사지샵에서 웰컴 티 먹고 끝나니까 또 뭘 줘서 전병 같은 거 먹고 한 시 점심 반새우 먹으러 왔어요. 와, 절대 다 못 먹어. 저 반새우 처음 먹어보는데 존맛이에요. 겉바속촉밖에 모르나 바보 같은 인생. 이제는 겉촉속바다 한 다섯 개는 먹은 듯? 아, 그 코코넛 망고 뭐더라? 아, 맛이 있었다는 게 중요하죠. 너 메뉴명에 문어구이라고 적혀져 있지 않았니?
야, 너 똑바로 말해. 쭈꾸미지. 와, 진짜 목구멍까지 넣었다. 세 시 망고 마트 다녀왔습니다.
동남아 망고는 맛도 맛인데 식감이 진짜 되져요. 너무 배불러서 소화 겸 수영을 좀 했습니다. 마치고 아까 먹던 망고 냥긋? 어떡하지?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내일 다시 올게요. 캄보디아 마지막 날 이 편입니다. 이날 너무 많이 먹어서 나눴어요. 다섯 시 스타벅스에서 과자 하나랑 디카페인 아아 한 잔. 캄보디아까지 왔는데 여기서 유명한 현지 음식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겠어요? 이거 새우튀김이라고 하는데
어묵튀김이랑 맛이 똑같아요.
어우, 떡볶이 땡긴다. 캄보디아식 어묵소스와 소고기 그릴구이. 손으로 이렇게 쌈 싸먹는 건데 저 하얀 어묵소스가 우리나라 짜잔, 이건 달팽이 요리.
쌈장이랑 존똑이에요.
껍데기 안에는 카레소스에 절여진 절단된 달팽이가 들어있어요. 달팽이 처음 먹는데 골뱅이랑 똑같아요. 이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건 똠양꿍이요. 아, 역시 한국인은 국물을 먹어야 돼. 똠양꿍 대체 무슨 맛이냐고 질문이 되게 많았거든요. 신맛, 단맛, 짠맛, 매운맛, 쓴맛 다섯 가지 맛과 박하 같은 허브류가 들어간 맛입니다. 어, 솔직히 여기서 너무 많이 먹어서 사실 이미 용량 초과했거든요. 하지만 전 새벽 비행기 캄보디아의 밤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홉 시 무알콜 칵테일 한 잔 양끝 젠가 하면서 쫌쫌따리 다 마시고 아까 남은 망고 한 팩 공항에서 나눠 먹고 깔끔하게 마무리.
아, 졸라 힘들어.
드디어 한국 도착. 지금까지 시즌 사 외전 캄보디아 여행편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인바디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시면서 시즌 오 기다려주세요.